안녕하세요. 아크메드라비 모델 세븐틴 호시입니다. 여러분, 이곳이 어디게요? 바로바로 아크메드라비 이십오 에스에스 촬영 현장입니다. 네, 아크메드라비 하면 티셔츠가 대표적이잖아요. 아, 지난 시즌 제품들도 활용도가 높아서 자주 입었었는데 어, 촬영하면서 보니까 이번 옷들도 정말 예쁘고 평소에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음, 저는 일 번. 음, 개인적인 취향은 이 번. 아, 저는 이건 색깔 배합 때문에 이 번. 음, 이번에는 일 번 하겠습니다. 음, 이거 약간 막상막한데 일 번. 음, 저는 제 평소 스타일대로 입으면 일 번. 아, 이거는 핑크색과 갈색의 조합은 저는 너무 사랑해서 일 번. 아, 아, 사실 남아있는 제품들이 다 너무 예뻐서 고르기가 너무 힘든데요. 정말 고르기 어렵지만 삼 번으로 하겠습니다. 이 제품이 아, 컬러도 너무 화려하고 예쁘고 아, 뒷면 프린팅이 굉장히 포인트가 될 것 같아서 남녀 상관없이 누구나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삼 번을 선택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떤가요? 이번 신상들도 어, 다 저랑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들은 어떤 옷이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아크메드라비 이십오 에스에스 신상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안녕!